반갑습니다. 갈라진 하늘 장인 갈라쇼입니다. 이번 패치로 들어온 갈라진 하늘, 과연 협곡도 갈라버릴 수 있을까요? 일단 적팀의 조합 3 원거리에 2 근거리이지만 그암이 아닌 다르킨으로 가볼게요. 게임이 시작됐고 시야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top bush에서 만난 세트와 쉔, 그걸 본 저는 바로 top으로 뛰었는데요. 세트는 유체화를 켰고 쉔은 Q스킬을 찍은 상황. 반격을 하려다가 케인을 보고 도망을 선택하죠. 일단 저는 게이지만 쌓아도 이득이거든요. 어우, 근데 이렇게까지 해준다고? 쉔아 고맙다. top에서 1kill을 챙긴 저는 바로 적칼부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애쉬가 레드 쪽에 와드를 잘했고 저는 빠르게 적정글 3캠프를 털었는데요. 그 순간 top을 보니까 <laughs> 웃음이 그냥 절로 나더라고요. 점멸 없는 1렙 쉔이 저체력? 바로 뛰었죠. 일단 레드 평타 W로 슬로우를 걸고 세트가 E 스킬로 연계하면 좋거든요. 는 허공을 갈랐지만 이거 다이브 해야죠. 네? 쉔 더블 킬? 세상에, 이게 다이브가 안 될 줄은 몰랐습니다. 쉔의 패시브 쉴드, 착취 평타로 약간의 피흡까지 디테일이 더 좋았던 쉔의 플레이에 개손해를 보고 말았죠. 이거 여기서 쉔을 잡지 않았더라도 적정글 3캠프를 털었기 때문에 이득이었는데 욕심을 내다가 멸망해버리고 말았어요. 그 순간 비에고는 제 레드를 먹고 도망. 그런데 비에고가 레벨이 2예요. 3캠프를 돌긴 했는데 버프 칼브 버프를 먹어서 아직 2렙인 것 같죠? 그걸 캐치한 저는 늑대 또는 두꺼비를 먹고 있을 거라고 예상해서 바로 카정을 들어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늑대를 먹고 있는 비에고. 제가 top에서 죽긴 했지만 롱 소드 2개 3렙 케인이 2렙 비에고한테 지진 않죠. 하지만 비에고도 작은 늑대를 정리하면서 3렙이 됐는데요. 그래도 롱 소드 2개. 그러니까 공격력 20이나 차이가 나는데 이 싸움은 초반이 약한 케인이라도 이기죠. 그렇게 비에고의 점멸을 빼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쓰레쉬의 도움을 받아 탈출에 성공. 흐웨이가 먼저 도착해서 스킬을 사용하지만 Q로 피해준 다음 룰루는 죽었는데요. 이거 죽긴 했지만 큰 손해는 아닙니다. 우선 늑대 카정에 성공했고 게이지도 쌓았고 비에고의 점멸도 뺐고 미드 라인까지 이득을 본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죠. 이 스노우볼을 굴리기 위해서 빠르게 공허 유충을 잡으러 왔어요. 성장이 느리고 점멸이 없는 비에고이기 때문에 쓰레쉬와 같이 3유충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그 순간 비에고는 제 칼부를 털고 드래곤까지 먹긴 했는데요. 저는 3유충에 돌거북 그리고 칼부까지 털었기 때문에 제가 더 이득이라고 볼 수 있죠. 이거 쓰레쉬가 없는 턴에 애쉬만 잘 사려주면 진짜 이득을 많이 보거든요. 는 빈틈을 놓치지 않는 적 bottom. 그렇게 킬스코어 1대4. 그 중에서도 절반을 담당하고 있는 케인. 허접이죠.
Top은 초반 dive 실패로 성장 차이가 났고 mid는 CS가 <laughs> 예, mid 주도권도 없는 상황이라 믿을 건 bottom밖에 없었던 저는 쓰레쉬 랜턴으로 변수를 노렸는데요. 서포터의 점멸 교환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비에고가 위쪽에 있는 상황, bottom 라인도 좋았기 때문에 시야를 잡아주면서 바위게를 챙기려고 했는데 쓰레쉬의 돌발 행동. 어머 세상에. 비에고도 근처에 있고 흐웨이도 먼저 뛰었기 때문에 그냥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거 바위게라도 먹었어야 했는데 진짜 상황이 암울해지고 말았죠. 그런데 그 순간, 아니 세트형 믿고 있었다고? Top에서 제압을 먹은 세트, 그리고 라인까지 시원하게 밀고 야무지게 포탑골드까지 뜯었어요. 물론 이제 니코 형이 솔kill을 당하면서 똑같은 상황이 mid에서 일어나긴 했지만 레드를 먹고 6렙을 찍은 케인. 저는 바로 bottom으로 내려왔습니다. 아까 룰루의 점멸이 빠졌었죠. 저는 벽을 타고 들어갔고 이즈리얼 미간에 적중하는 마법의 수정화살. 와, 미쳤다. Bottom 호응 그냥 미쳤는데요. 그 덕분에 이즈리얼의 제압골드를 먹었고 쉔이 룰루에게 궁극기를 사용했지만 오기 전에 죽여버리면 그만이야. Bottom에서 더블 kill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변신까지 완료. 그 덕분에 게임 시간 9분 1코어 갈라진 하늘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글을 먹으러 가고 있었는데요. 때마침 dive를 시도하는 적팀. 쓰레쉬와 같이 바로 뛰었어요. 니코가 속박을 예술로 썼고 궁극기까지는 쓰지 않았지만 바로 들어가서 QW, 그렇게 비에고를 잡아냈죠. 적 정글이 죽었기 때문에 저는 바로 카정에 들어왔고 비에고의 동선을 예측해서 대기를 했는데요. 아무것도 모른 채 걸어오는 비에고, 그리고 흐웨이를 만나면서 싸움이 열렸습니다. 직전 mid dive에서 비에고의 점멸 그리고 궁극기가 빠졌었고 그걸 알고 있었던 저희가 설계한 한타였기 때문에 유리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었죠. 니코의 3인 궁극기까지 얹으면서 교전에서 승리를 했어요. 흐웨이는 딸피, 비에고는 죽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육공어 사냥을 했는데요. 세트용? Top라인 안 좋은 건 알겠는데 공어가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아니 이걸 줘야 돼? 이거 그냥 공어를 포기했어야 됐나요? 견제를 심하게 받은 저는 점멸이 빠졌고 bottom은 1차 타워가 날아갔고 유충까지 먹혀버리고 말았죠. 하지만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 다르킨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5kill 2뎁 변신한 다르킨은 아무도 못 막죠. 흐웨이 빼고. 하지만 정정당당히 2대1로 싸운다면 이길만 <laughs> 하거든요. 터무니없는 스킬은 가볍게 피해주고 쓰레쉬의 점멸로 흐웨이를 노렸습니다. 와, 갈라진 하늘 피음 미쳤다. 아니 근데 쉔은 반칙이지. 정정당당히 2대1을 하고 있는데 2대2는 반칙이죠. 아니 3대2네. 이건 좀 아니긴 해. 그렇게 죽어버린 다르킨. 공어도 뺏기고 bottom 타워도 밀리고 변신으로 변수를 노려보려 했지만 오히려 변수가 사라진 지금 상황. 이런 상황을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3일화를 잘 보면 점이 하나 있거든요. 이 점의 이름이 바로 서렌점.
네, 설엔점 상황이죠. 케인뿐만 아니라 니코까지 죽고 미드 포탑은 채굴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적팀은 얼마나 요리한지 비에고는 그냥 여길 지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용을 준비하는 적팀. 아니 근데 적팀이 턴을 길게 썼거든요. 다이브에 미드 포탑에 bottom 라인까지 이득 보고 용까지 먹는 건 진짜 욕심 아닌가요? 워낙 잘 커서 당연히 줘야 한다면 어차피 이 게임 끌려다니다 질 거라고 생각한 저는 솔방울탄을 터뜨렸고 유쾌하게 당하긴 했지만 애쉬가 명사수였죠. 그대로 비에고를 노렸습니다. 그 덕분에 룰루의 점멸도 빠지고 애쉬 형도 흥분해서 앞점멸을 <laughs> 쓰긴 했지만요. 비에고를 잡아냈기 때문에 깔끔하게 드래곤을 먹는 줄 알았는데 성장을 잘한 이즈리얼. 그리고 poking이 좋은 흐웨이가 견제를 하면서 애쉬가 속박에 걸렸고 그 순간 날아오는 이즈의 궁극기, 그리고 흐웨이. 그렇게 애쉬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다시 진입해서 강타로 드래곤을 먹긴 했는데요. 이걸로는 부족하죠. 용 앞에서의 한타가 끝나고 안일하게 귀환하는 흐웨이. 이거 노려볼만 하거든요? 다음에. 그리고 시야를 지우고 있었는데 과감한 적 bottom, 그리고 앞비전을 조지는 이즈리얼. 이건 못 참죠. 침착하게 Q로 벽을 넘지 못했고 그 순간 죽어버린 쓰레쉬. 다음 Q쿨에는 벽을 넘었고 그 순간 니코가 죽으면서 더블 킬을 당했는데요. 너희 bottom? You cross the line. 선 넘었어. 갈라진 하늘 다르킨, 이거 지존인데요. 다르킨은 지속딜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인데 지금처럼 갈라진 하늘을 한 번 터트린 이후에 궁극기와 패시브로 피흡을 하면서 전투를 하다 보면 두 번이 터지는 건 우습고 이 짧은 전투에서 세 번까지 터트렸습니다. 원래 이게 쿨이 6초이긴 하거든요. 방금은 왜 이렇게 빨리 쿨이 돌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갈라진 하늘과 다르킨 이거 못 막습니다. bottom에서 더블 킬을 만들어냈고 오브젝트에는 현상금이 달려있었어요. 일단 저는 뭐라도 교환하자는 마인드로 bottom 타워를 쳤습니다. 타워를 좀 치다가 적팀이 오면 빠지려고 했는데 위쪽으로 올라간 적 bottom. 아마 전령을 먹으러 간 것 같은데 bottom을 이렇게나 비워주면 thank you죠. 그 덕분에 bottom 라인을 쫙 밀고 포탑도 먹고 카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애쉬, 세트, 쓰레쉬가 잘리긴 했지만 그 후 상황에서 니코와 애쉬의 컨디션이 좋고 케인이 뒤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세트의 뒤텔 은 top에다 탔지만 이거 구도가 너무 이쁘죠. 그렇게 뒤를 잡았는데요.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린 니코. 이거 세트도 텔을 위쪽에다 타서 3대2를 해야 하는 상황. 애쉬의 궁극기로 한타가 열렸습니다.
한타의 결과는 비에고 쉔이 합류를 했음에도 3대2의 킬 교환으로 이득을 받고 세트는 그냥 개꿀이죠. 그 덕분에 현상금 포탑을 하나 더 먹었습니다. 그리고 귀환을 했는데 4,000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불클에다가 쇼진 하이템을 구매하고 다시 전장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레드를 먹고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비에고가 주제 파악을 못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지금 협곡 전체를 통틀어서 제일 잘 큰 챔피언이 케인인데 쉔의 궁극기까지 빼버리면서 죽어버린 비에고. 아직도 본인들이 유리한 줄 알죠. 저희는 끝까지 추격하면서 한타가 또 이어졌습니다. 쉔이 지금 거의 벽이긴 한데 불클이 나온 다르킨이라면 이야기가 다르죠. 쉔을 노리는 척 룰루에게 스킬을 써준 다음 뒷라인 룰루와 흐웨이를 전장에서 이탈시켰고요. 저희는 편안하게 쉔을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강력한 흐웨이. 지금 봤더니 미드는 3레벨 차이. 그 순간 자신의 강함에 취해 앞무빙을 하는 흐웨이. 미쳤죠? 도대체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죽고 싶다면 죽여줘야죠. 그렇게 흐웨이를 잡아내면서 제압골드를 먹었고 애쉬 형의 급발진. 어우, 저렇게까지 한다고? 저는 애쉬의 염원을 이어받아 룰루까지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칼부까지. 그 다음에는 궁극기가 없으면 깔끔하게 용을 주려고 했는데 저 아직 궁극기 안 썼거든요. 그 순간 비에고가 용을 먹으러 가더라고요. 이건 못 참죠. 비에고를 바로 쫓아낸 다음 드래곤을 먹었습니다. 이 플레이로 top 타워가 날아가긴 했지만요. 지금 상황에서 용이 더 중요하죠. 그리고 귀환을 하려고 보니까 돈이 또 엄청 모여 있었어요. 그래서 3코어 쇼진에다가 중무 하위템을 사왔습니다. 적팀은 제 블루 쪽 정글을 압박하면서 미드 2차 타워를 밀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큰 그림을 위해 니코를 기다렸죠. 아니 근데 미니언으로 변신해서 오는 줄 알았거든요. 마침 라인도 딱 같이 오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릴 줄은 몰라서 그냥 비에고를 잡으러 왔어요. 아니 제가 3코어, 아니 3.5코어인데 비에고는 고작 1코어. 여기서 비에고의 궁을 예측해서 궁극기는 쉔이 백업을 왔고 싸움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꽤나 끌어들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어떤 상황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제일 잘 큰 케인의 점멸이 빠졌기 때문에 개손해죠. 그 후 미드 대치 상황. 비에고를 긁어주면서 딸피를 만들었고 작은 딜교환으로 서로 피를 깎았는데요. 여기서 니코가 미니언으로 변신을 하더니 기가 막힌 속박을 성공시켰어요. 와, 이거 미쳤다 하면서 W로 호응을 했는데 어디가? 아니 니코 형 이거 궁 안 써?
제가 니코 속박이 너무 잘 들어가서 성장을 진짜 잘한 케인이 날뛰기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착각이었나 봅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제압골드를 이즈리얼에게 넘겨주고 말았어요. 그렇게 게임을 따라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케인, 니코, 쓰레쉬 그리고 세트까지 힘없이 쓰러졌고 그대로 바론을 먹히는 줄 알았는데요. 푸시를 선택하는 적팀. 아니 이걸 바론을 안 가? 저는 살아난 다음에 바로 정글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즈리얼이 미쳤죠. 케인 앞에서 앞비전을 하다뇨. 애쉬의 궁극기가 제대로 적중했고 저는 바로 W로 호응, 갈라진 하늘을 활용해서 kiting을 시작했습니다. 흐웨이의 공포는 궁극기로 그렇게 적팀에게 벽을 느끼게 해줬어요. 게임 시간 24분. 중무가 나오면서 4코어가 완성된 다르킨. 아니 근데 정글 말고는 모든 라인이 지고 있는 상황. 특히 미드는 좀 심각했는데요. 그러는 와중 드래곤 타이밍이 찾아왔습니다. 외롭게 혼자 시야를 따고 있었죠. 그러다 부시에서 적팀과 마주쳤습니다. 하지만 W를 땅바닥에 버리면서 좋지 않은 교전이 일어났어요. 하지만 궁극기로 한 턴을 버텼고 여기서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니코의 3인 궁극기. 그렇게 시작된 용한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한타의 결과는 5대3. 와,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니코의 궁극기로 승리하는 줄 알았는데 흐웨이가 뒷라인을 그냥 쓸어버렸더라고요. 그리고 고립된 쉔을 노리면서 천천히 싸웠으면 좋았는데 세트가 냅다 던지는 바람에 이즈가 딜각을 너무 편하게 잡아버렸고 점멸이 없는 뚜벅이 케인은 kiting을 당하면서 죽어버리고 말았죠. 디테일을 살렸다면 정말 쉽게 이겼을 것 같은데 팀 5명 모두 죽으면서 한타 대패 삼겹살. 그 후에 저는 정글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렌즈로 시야를 먹은 다음에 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즈가 또 앞비전을 썼어요. 아니 그렇게 당해놓고 또? 이즈가 버프돼서 좋은 건 알겠는데 이건 아니죠. 저희는 앞비전을 한 이즈를 용서하지 않았고 룰루까지 추격하면서 W를 맞췄습니다. 그렇게 애쉬가 더블 킬을 먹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내줄 제가 아니죠. 지금 점멸 W로 흐웨이를 띄웠고 궁극기를 활용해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순식간에 적팀 3명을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바로 바론을 치러 왔어요. 그런데 합류를 하지 않는 세트.
이거 bottom 피관리가 좋지 않아서 세트가 붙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세트가 저렇게 밀 거였으면 바론 안 쳤죠. 핑으로 열심히 불러봤지만 미동도 안 하는 세트. 그 순간 비에고가 들어왔고 쓰레쉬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애쉬까지. 저는 비에고를 잡아내려 했지만 쉔의 궁극기 때문에 잡지 못했고 그대로 손해를 보고 말았는데요. 세트는 top 3차 타워를 밀고 죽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팀게임이 맞나 싶더라고요. 나만 간절한가? 그렇게 귀환을 하고 복귀를 했을 땐 이미 바론이 먹혀버렸습니다. 아, 진짜 어렵다 롤. 그렇게 좋은 플레이를 해내고 바론을 먹혀버리자 힘이 빠져버린 저희 팀은 이어지는 한타에서 연이어 패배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후반에 다르킨이 31분에 풀템, 그래도 캐리력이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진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이길 수 있을지 감이 잡히진 않지만 적팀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뭔가 팀적으로 움직임을 잘 가져가면 해볼만 할 것 같은 이번 게임. 과연 갈라진 하늘의 다르킨은 이번 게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 Never looking back, I'ma keep myself on track. Keep my head up, staying strong, always moving on. Feel I don't belong, tell my thoughts to move along. Push myself to be the best, die with no regrets. Live with every breath, see my message start to spread. And I had so many dreams, then you hit your teens. Life ain't really what it seems, try to find out what it means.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Yeah, I put out all this art, it's my only medicine, yeah. Everything I do, I'm just being genuine. Yeah, I'm sick of being screwed, feel my own adrenaline, yeah. I do just what I do, and I hope you let me in, yeah. I'm grateful, oh yeah, able, oh yeah, I'm stable, oh yeah, no label, oh yeah, you know me, I have only a path, I'm lonely, but damn, I'm going to win, No fake love, I want the real stuff. Everybody listen up, 'cause I'll only say it once. Show you all the love, if you want it bad, I'll show you where it's at, yeah, how you can get it back, yeah, 'cause I ain't never done, I'll be number one, working hella hard until I get just what I want, yeah, rises like the sun, yeah, fatal like a gun, shooters gonna shoot and I'm gonna shoot until I fall, yeah, let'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적을 처치했습니다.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아군이 당했습니다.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Yeah, I put out all this art, it's my only medicine, yeah. Everything I
제압되었습니다.
do, I'm just being genuine, yeah. I'm sick of being screwed, feel my own adrenaline, yeah.
아군이 당했습니다.
I do just what I do, and I hope you let me in, let me in, yeah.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게 45분 동안 치열하게 싸웠던 게임의 끝은 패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패배.
게임은 패배하긴 했지만 갈라진 하늘 다르킨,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르킨 1코어는 갈라진 하늘이 맞는 듯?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노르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바.